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춘천교육대학교에서 초등교육을 전공하고 있는 시- 진민진입니다. 저는 옷차림과 관련된 수업을 준비했는데요. 어, 아이들이 요즘 개성과 관련돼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가장 쉽게 자신의 개성을 표출할 수 있는 옷을 주제로 하면 아이들이 즐겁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옷차림과 관련된 수업을 준비했습니다. 처음에는 옷차림과 관련된 것을 배우는 게 조금 지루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띵커벨이나 다양한 퀴즈 활동을 많이 준비해 갔는데 아이들이 제 생각대로 잘 따라와 주어서 고마웠고요. 그리고 만들기 활동을 할 때는 모둠원들과 잘 이야기를 하고 토의를 하면서 자신의 개성을 잘 살려서 옷 만드는 활동을 잘 해낸 것 같습니다. 맨 처음에는 옷차림에 대한 이론 강의를 했고요. 그리고 이후에는 아이들이 신문지로 옷을 만들어 보면서 아이들의 창의성을 어, 기를 수 있도록 유도하였고, 그 과정에서 모둠원들과 이야기를 하고 의사소통하는 과정에서 의사소통 능력을 어, 키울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. 위피스쿨이 가진 장점은 아무래도 교사가 아이들의 학급 담임이 되어서 이 주 동안 생활해 볼 수 있다는 프로그램 그의 특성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좀 아이들이 그러니까 웨일북을 많이 사용하는 게 되게 재밌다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었는데, 앞으로도 이런 웨일북 활용 수업이라던가 아니면 에듀테크 수업 같은 게 많이 늘어나서 아이들이 즐겁게 어, 디지털 교구를 활용하면서 수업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